예, 계속해서 고차식, 3차식 이상의 인수분해, 공통인수나 인수분해 공식 이용할 수 없을 때, 또는 치환할 수 없을 때, 그때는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인수분해 한다는 거. <coughs> 죄송합니다. 보겠습니다. 2차항의 계수가 1인 두 2차식. 세상에 공짜로 주어진 건 없지. 계수가 1인 2차식이래. Px도 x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 qx도 x제곱 이렇게 되는 거네. x제곱의 계수가 1인. 그렇죠, 우리 친구들? 그 곱이 이놈의 곱이, 그렇지? px, qx 곱이. 오케이? 그럼 이놈은 x제곱 이렇게 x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우리 친구들. 그놈의 곱이 이놈이네, 우리 친구들. X의 4제곱, 5x의 세제곱 플러스 3x의 제곱 마이너스 9x. 됐니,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이것이 중요하네. P1을 넣었을 때 0이 되지 않는데요. 즉 그러면 이 px식에는 x-1이라는 인수를 가지고 있지 않다는 거지. X가 1을 넣었을 때 0이 되니까 x-1의 인수를 가지고 있지 않다는 거야. 그다음 Q0은 0, 그렇지? 0은 0이지, 그렇지? 그럼 이놈은 x라는 인수를 가지고 있지 않다는 거야. x 빼기 0이니까 우리 친구들 x는 가지고 있지 않다는 소리야. 됐니, 우리 친구들? 됐어요? 이 조건을 좀 기억해 놓으세요. 인수 정리할 때 연습했지? 결론은 두 2차식, 그렇죠? 차수를 4차에서 2차로 다항식의 차수를 다운시켜 뭐 인수분해하라는 거잖아. 인수분해. 그렇지? 분해, 나누라는 거잖아. 그렇지? 해봅시다, 우리 친구들. 그럼 먼저 공통인수 보이나요? X가 보이죠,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그럼 X로 묶으면 X의 3차, X의 2차, 3x 마이너스 9가 되지. 됐니, 우리 친구들? 됐어요? 그러면 이제 3차식 이상의 고차식의 인수분해는 인수정리 1분의 마이너스 9. 그렇지? 그 마이너스 9의 약수들, 이게 뿔마 1, 3, 9가 되겠지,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그럼 1을 대입해볼까? 계수의 합이 0이 되나? 그렇지? 1 더하기 5 더하기 3, 9 빼기 9니까 0이지. X에다 1을 대입해서 0이 되는 것은 계수들과 상수항의 총합이 0이 되는 거야. 1을 넣었더니 0이 됐죠? 그래서 이놈은 x-1의 인수를 가지고 있다는 거지. 됐니? 그럼 조립제법 하자, 우리 친구들. 1, 5, 3, 마이너스 9.
2 하면 1, 더하면 6, 곱하면 6, 9, 곱하면 9, 더하면 0. 그래서 이놈은 x제곱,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9가 돼. 됐니 우리 친구들? 됐어요? 그러면 또 이놈 인수면 되지? x, x 마이너스 2, 이놈 완전 제곱식이지. x 플 3의 완전 제곱식. 됐습니까? 여기까지 됐나 우리 친구들? 그럼 분석을 해보자 우리 친구들. px도 2차식, qx도 2차식인데 우리 친구들 px는 x-1의 인수를 가지고 있으면 안 돼. 근데 2차식이래. 그러면 여기 x 있고, 그렇죠? px는 x 곱하기 여기서 x 플러스 3 하나 오겠죠. 그렇죠 우리 친구들? 그래야 2차식이 되잖아. 그럼 qx는 나머지 왕따니, 그렇지? Qx는 이제 x의 인수를 가지고 있지 않으니까 x-1을 가지고 있어야 되지. 그 다음에 나머지 여기 하나 남았죠. x 플러스 3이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 친구들. 됐습니까? 그래야 2차식 2차식이 되잖아. 그때 문제 뭐 물어봤어? P2 플러스 Q 마이너스니까. 다시 한번 지금 P1 값이 0이 아니래. 즉 x-1의 인수를 가지고 있지 않다는 거야. 그래서 px는 x-1의 인수를 가지고 있잖아. 근데 2차식이래. 그러면 x, x 플러스 3 빌려와야 되겠지. 그렇지? 왜냐면 여기에는 x를 못 쓰니까. 됐나 우리 친구들? 됐어요? 그 다음에 qx는 x란 인수가 가지고 있지 않으니까 x-1, x 플러스 3의 인수를 가지고 있지. 그러니까 하나씩 갈라먹었네. 그렇죠 우리 친구들? 됐나요? 예. 그럼 P2값 2를 넣으면 2, 5, 10이네. 그렇지? Q-1값 그럼 마이너스 2, 2니까 마이너스 4가 되는 우리 친구들. 됐나요? 그래서 답은 6이 되겠다 우리 친구들. 됐죠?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 되고, 인수정리, 그렇지? 인수정리. P1 값이 0이 아니다. 그럼 PX라는 다항식은 x-1의 인수를 가지고 있지 않다는 거고, Q0은 0이 아니다 우리 친구들. 그렇지? 그러면 QX의 다항식은 X라는 인수를 가지고 있지 않은 거지. 그 점만 포인트로 해석하면 되겠어. 됐습니까? 예.